앞으로 차기 진해 전우회에서 다른 집행부가 구성되더라도 이런 많은 지원을 아끼지 않았으면 하는 제 간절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동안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드리고 어수선한 그런 분위기에서 우리 해병대만 정말 꿋꿋하게 잘하고 있습니다. 본연 임무에 들어가서 정말 열심히 잘하는데 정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아무튼 오늘 행사가 정말 안전사고 없이 아주 깔끔하게 행사가 될 수 있도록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뒤에 원로님들 계시지만 정말 대한민국을 이렇게 저희가 잘 살 수 있게끔 만들어 주신 바로 장본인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저 또한 해병대 전우회 명예회원으로서 제가 해야 될 일, 제 역할 최선을 다해서 해병대 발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손에 들고 있는 거 아이가? 왼쪽에 네가 들고, 왼쪽에 네가 들고 있다. 우영아 그대로 나 네가 들고 있다.
불안하게 주는 배타이어.
됐는지 좀 그래야지.
아이고. 오토바이 이거 경매 붙여야지.
그 옆에 사람은 어떤가요?
밥 처먹는 새끼들이.